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매일 이제 주로 까만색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칙칙하다 싶어서 조금 밝은 톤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이거는 오렌지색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폴라는 계속 이제 제일 만만하게, 그러니까 스카프를 안 하면서 입을 수 있는, 목이 좀 휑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거 이제 계속 하는 거 브라운, 레드, 베이지, 카키, 블랙 다 있거든요. 얇은 이제 그냥 티 안에다 입는 걸로 입으시면 좋고요. 그 티를 입고 이제 이렇게, 이거는 먼저 면으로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초가을에 면으로 나와서 똑같은 디자인이었는데, 이제 요거는 니트로 나오면서 이제 컬러감도 그레이도 있고 블랙도 있고 컬러감이 이제 여러 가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입기 좋으면서 디자인 특이하고요. 또 이제 바지가 보시면 허리가 이제 되게 여유가 있이 편해요. 그리고 앞에는 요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예뻐요. 그냥 되게 편하고 특이하고, 이제 바지가, 이 바지가 이제 이게 골덴 바지인데 장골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게 골덴이라도 이게 많이 두껍진 않으니까 추울 수도 있잖아요. 겨울에는 안에 레깅스 입고 입으시면 될 거고요. 기장 많이 길지 않아요. 제가 키가 많이 안 크니까 기장 많이 안 길어서 키가 크신 분들은 요렇게 짧고 입고 안에 이렇게 이제 부츠 신으시면 괜찮고요. 바지는 사이즈는 70까지 충분하면서 디자인감이 상당히 좀 독특해요. 근데 아무 옷이나 어울리기 좋을 것 같고요. 디자인으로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그냥 입으셔도 괜찮고 입고 아무거나 입으셔도 되고요. 이제 여기 모자 티 있었잖아요. 요거 이제 그레이하고 다 있잖아요. 요거 까만색으로 한번 입어볼게요. 모자 티라서 되게 이제 캐주얼하고 그냥 요렇게만 하셔도 캐주얼하고 괜찮고요. 요것도 어디에 좋냐 하면 이렇게 하다가 조금 추워지잖아요. 그러면 코트 입을 때, 지금 요 코트가 없어서 저거 이제 요거는 얇아서 잘 안 맞는데 느낌만 보시라고 요렇게 해갖고 입으면서 요거는 안으로 넣는 거예요.
넣고 모자를 밖으로 빼요. 그러면 이렇게 후드티를 안에 입은 것처럼 스카프인데 되게 편하게 캐주얼하게 분위기 있게, 만약에 이게 까만색이 아니고 다른 색이라도 이렇게 해서 같이 배색이 맞춰진 것처럼 이렇게 안에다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편하게 이쁘게 잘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활용하기 좋은 거, 청바지 입었을 때 후드티로 입으시고 그렇게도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스카프, 이게 조금 이제 두껍다 과하다 그런 저게 같이 니트기 때문에 저것도 되게 어울려요. 그러다가 여기 이제 아니시면은 살짝 밝은 색으로, 요 스카프 되게 크지도 않으면서 그냥 유용하게 잘 써질 스카프 같아요. 그냥 이렇게 넓게 매셔도 괜찮으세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요런 스카프는 그냥 이렇게 헤매도 되고 그냥 살짝 둘러도 되고 이제 컬러감도 이쁘고 색상도 이뻐서 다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으시면 조금 더 다양하게 잘 입어지면서 아주 많이 입어질 옷 같아요. 그래서 이제 편하게 예쁘게 입으시겠다 싶어요. 같은 니트 상의에 가죽 통바지를 입어봤어요. 되게 그냥 편하고 잘 입어지는데 조금 멋스러움을 지닌 옷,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대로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스카프는 제가 계속 얘기를 하지만 아크릴 50%에 레이온 50%인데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요. 이게 캐시미어 같은 느낌이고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그냥 숄로 하셔도 되고 티로 하셔도, 그냥 매셔도 되고 한 번 더 감으셔도 되고, 이게 부드러워서 그냥 감아도 예뻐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요거는 이제 레드가 있고 라임 컬러가 있고요. 세 컬러가 나와요. 편안하게 잘 입어지면서 잘 그냥 따뜻하게 잘 입어질 옷인 것 같아요. 조금 추울 때는 밑에 바지도 이제 얇은 거니까 이 통바지라서 제가 얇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만약에 안에 기모가 들어가지고 이제 뻣뻣하고 이러면은 이게 모양이 찰랑거리는 모양이 없어서 이쁘지 않아서 안 돼요. 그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안에 내 입어도 되고 되게 편하게 입기 좋으면서 디자인감은 있고 정말 잘 입어질 상품이 아닌가 싶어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후드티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면하고 배색이 되어 있는데 신축성 있고 옆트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그냥 일자로 된 것보다는 옆트임이 되면 다리도 길어 보이면서 디자인감도 있어 보이고요. 여기 시보리가 팔하고 여기는 시보리가 되어 있어요. 이제 후드고 되게 그냥 박시에서 사이즈 뭐 조금 작게 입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거는 되게 이게 사이즈를 작게 입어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풍성해도 괜찮은 편이고요. 또 이제 이렇게 풍성한 걸 안 입어보신 분들은 이거 입으면 이제 못 입으세요. 그러니까 자기 취향 따라 입으셔야 되는 것 같고요. 밑에 바지는 골든, 카키색 골든 바지고요. 이렇게 하시면 사이즈는 뭐 77까지 충분히 입어지면서 이 부분이 살짝 포인트가 이렇게 뚜껑처럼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리고 테이프가 쳐져 있어요. 테이핑이 돼 있고 이제 뒤에는 그냥 이제 기장이 많이 길지 않아서 뭐 부츠 신고 이러면은 이제 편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고, 고객님들이 또 키가 너무 크신 분들은 너무 이렇게 나오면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여기 제가 이제 156 정도 되니까 저한테 그냥 알맞게 맞다 싶고요. 조금 짧아져도 긴 부츠 신으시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뭐 키 작으신 분들은 조금 더 길게 입으시면 되고, 사실은 바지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조금 자기 체형에 맞춰서 이제 옷을 잘 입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수선을 좀 해서 입으시는데, 어떤 분들은 수선을 하면 옷이 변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게 이제 그건 뭐 취향 따라 그게 되는데, 이렇게 입으시면 되게 좋으시고요. 이렇게 하고 가이다 코트 같은 거 이렇게 이제 후드가 달렸으니까 코트 같은 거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요. 이렇게 이제 핸드메이드 자켓이에요. 이거는 이제 컬러감이 되게 예뻐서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되게 좋으세요. 이제 이 점퍼 같은 경우는, 아니 자켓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걸로 소매 이제 끝에 모양을 이렇게 가지고 요걸 좀 붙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너무 벌렁하지 않고요. 그냥 편하게 입기 좋은 정도의 자켓이라고 보시면 돼요. 점퍼처럼 자켓처럼 요즘 길게 안 입잖아요. 이제 컬러감도 예쁘고 해서 이런 거는 이제 하나 있으시면 그냥 청바지 같은 거 하고 입으셔도 좋고요. 편하게 여기저기 다 입을 수 있고 사이즈는 77까지 입을 수 있으세요. 편안하게 입고 여행 가는 분위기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게 니트하고 패딩 배색이고요. 패딩 얇은 거예요. 그냥 뭐 손빨래 해도 될 정도의 패딩이고요. 이제 컬러는 블랙도 있고 여기 이제 브라운이고요.
뒤에 살짝 이렇게 이제 라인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소매는 이렇게 배색, 니트 배색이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사이즈가 별로 크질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66 반 정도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주머니 있고 편한데, 그리고 이제 밑에 바지는 반조거 바지예요. 뒤로 보시면 뒤에 이제 조거 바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는 일자형이에요. 근데 뒤에 이제 여기 뒤에 보시면 밴드로 되게 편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기모가 살짝 들어있어요. 그리고 신축성 너무 좋아요. 거의 뭐 추리닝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주 얇지 않아서 그냥 평소에 입기 좋은데, 요거는 미디움 하시면 566 입으시면 되고요. 라지는 77 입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좀 있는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는 이렇게 뭐 롱 부츠를 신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여행 가는 그냥 정말 가벼운 여행 가는 신발을 한번 신어봤어요. 요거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인데 별로 여행을 안 가가지고 별 이거 사놓고 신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럴 때 한번 신어보자 이러면서 이렇게 이제 신고 여행 가시기도 좋고요. 요거 보시면 위에 후드 모자티, 울 100%고 후드 모자티를 여기다 입었어요. 요거를 빼면은 그냥 V라인이에요. V라인이고 단추 잠궈도 되고요. 여기 조끼처럼 이렇게 다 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기에 이게 조금 V라서 약간 심심하다 할 때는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입으시면 좋고요. 그냥도 괜찮으세요. 그리고 이제 안에 티는 이제 뭐 계속 그 실켓 티 있잖아요. 얇은 거 그거 해서 입었고요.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그냥 가볍게 어디 가셔도, 근데 이런 그거는 이제 저희 바지가 배기 바지 이렇게 풍성한 게 많잖아요. 이게 기장이 요 정도기 때문에 풍성한 바지가 어울리진 않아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이런 바지가 그렇게 흔하지 않은데 너무 편하고 또 신축성도 있고 좋아서 이런 바지 하나쯤 있으시면 아마 잘 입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